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 증시 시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현재 증시 하락장에는 SOXS ETF를 매수를 정확한 타이밍에 한다라면 단기적으로 10에서 20% 수익 가능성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매수한 시점에 대해서는 열성팬 이상 게시판에 올려드렸고 커뮤니티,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가 약간의 태세전환을 한 것으로 보이고요. 뉴욕 증시 조정 이야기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9월은 전통적으로 이제 미국 증시가 조정이 왔던 달입니다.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으며 SOXL ETF, FNGU 9월 달에 좋은 매수 타이밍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 보조지표들과 매수 매도 타이밍 보도록 하겠습니다. BNKU ETF, FAS ETF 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으며 현재 유럽 지수 추종 ETF, FEZ ETF를 매수한다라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투자주의는 한번 읽어봐 주십시오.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닌 점, 저의 주관적인 분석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주올 멤버십 관련해서 열성팬 이상 가입해 주시면 미주올 단타 매매 시 종목 매수 매도 시 멤버십 게시판에 게시해드리고 있고 단가도 공개하고 있다라는 점, 술 한잔과 특급팬 가입해 주시면 텔레그램 상담 가능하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가급적 오늘이면 오늘 안에 특급팬 대상으로 회원들끼리 정보 공유 및 친목 도모를 할 수 있는 대화방을 개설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오늘 개설한 후에 별도로 특급팬 멤버십 게시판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링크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뉴욕 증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뉴욕 증시는 전반적으로 하락이 나왔습니다. 다우 같은 경우 0.2% 하락이 나왔고요. 나스닥은 0.57%, S&P 500은 0.13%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장 초반에는 모두 좋은 모습을 보여왔으나 지금 장 초반 이후 1시간 정도 후부터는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현재 미 경제에 대한 성장 둔화 우려가 불거지고 있는 게 가장 큰 이유로 하락 이유를 꼽히고 있습니다. 미 중앙은행이 이날 베이지북에서 경기 위축 가능성을 경고했고 골드만삭스 등 대형 투자은행들도 주가 하락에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ING 커스텐 글로벌 매크의 책임자는 미 경제의 성장 전망을 재조정하려는 움직임이 부쩍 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최근 월가에서 뉴욕 증시에 대한 경계 발언이 잇따라 나오는 것은 맞습니다. 현재 대표 지수인 S&P 500이 작년 팬데믹 직후부터 연말까지 지금 2배 가까이 상승했고요. 올해 들어서도 20% 넘게 올랐습니다. 더구나 올해는 5% 이상 조정을 받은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지금 9월, 10월 달쯤에 해서 한 5% 정도의 조정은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3에서 5% 정도 고점 대비 조정 가능성은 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월가에서는 10% 조정까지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현재 일직선으로 오르기만 하는 자산이 없는 만큼 테이퍼링의 얘기가 나오는 요즘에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한다라는 지적이 있고요. 모건 스탠리는 투자 보고서에서 증시 활황이 경제나 기업의 기초 체력을 바탕으로 한 게 아닌데 수많은 위험 요인이 의도적으로 무시되고 있는 것 같다며 다음 달 말까지 변동성이 커질 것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 주식 비중 축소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유럽과 일본 주식을 더 매수를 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표적으로 이제 SPY, S&P 500을 추종하는 ETF인 SPY가 있다라면 유럽에서는 유럽 지수를 추종하는 FEZ ETF가 있습니다. FEZ ETF에 대해서는 좀 더 뒤쪽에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역사적으로만 봐도 9월 뉴욕 증시는 비수기로 꼽히고 있고 바이든 행정부 및 민주당이 장악한 의회에서 거대 기술기업 빅테크 견제를 목적으로 한 플랫폼 반독점 법안이 추진되고 있는 점에서도 부담이 적지 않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이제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마찬가지로 연말까지 S&P 500이 4600선까지 도달할 수 있다라고 이전에 얘기를 했었는데 현재 골드만삭스 역시 미국보다 유럽에 주목할 것을 권고를 했고요. 백신 접종률이 눈에 띄게 높아지면서 유럽 경제 회복세가 가시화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유럽은 현재 주가가 30% 이상 뛸 수 있다라는 게 골드만삭스의 판단이고요. 8월 한 달간 각 국가별 주요 지수 상승률을 보면 한국의 코스피는 1.82% 떨어졌고요. S&P 500은 3% 상승, 유럽 스톡옵션 50 지수는 3.05% 올랐습니다. 지금 현재 전반적으로 봤을 때 한국은 계속적으로 떨어지고 있고 어느 정도 3000 초반선, 3100에서 3300선의 밴드가 형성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되고요. 하지만 이런 미국 같은 경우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우상향이 지속적으로 저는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단기적으로 이제 추세가 하락이 나온다라면 SOX ETF를 매수를 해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 10에서 20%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전반적으로 어제 반도체 섹터는 좋지 못했습니다. 엔비디아가 마이너스 1.43%, AMD가 마이너스 2.73% 하락 나왔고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현재 마이너스 1.83% 나왔고 AMAT 장비주 관련해서도 마이너스 2.15%의 하락이 나왔습니다. 빅테크 종목들도 오랜만에 아마존을 빼고는 아마존, 테슬라를 제외하고는 하락이 나왔다. 특히 구글 마이너스 0.41%, 페이스북 마이너스 1.21%, 애플은 마이너스 1%대의 하락이 나왔지만 다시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엊그제 영상에서 비자 관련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비자 어느 정도 많은 하락폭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증권사 레포트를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비자 같은 경우는 1.25% 상승 흐름, 마스터카드는 1.84%의 상승 흐름 나왔습니다. 현재 페이팔은 마이너스 2.74%의 큰 폭의 하락이 나왔으나 장기적으로 연말까지 300불대는 무난하게 넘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내년까지 바라본다면 330불에서 360불까지도 무난하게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가치주 관련해서는 약간의 상승은 나왔는데 빅테크 기술주 위주로 하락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테슬라는 0.13%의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당분간 델타 변이의 추이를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이는데 금주 초에 노동절 연휴가 끼어있던 터라 상당수 미국인이 이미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신규 확진자 수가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고요. 또 학생들은 이번 주에 새 학기를 시작했기 때문에 감염 우려가 더 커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부스터샷을 개시하는 이달 하순까지 코로나 사태 추이와 이에 따른 경제활동 제한 조치를 눈여겨봐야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특히나 오늘 가장 주목해야 될 부분이 오늘 한국 시간으로 오늘 밤에 유럽중앙은행 ECB에서 통화정책회의를 갖습니다. 내년 3월까지 예정된 팬데믹 긴급 매입 프로그램의 속도 조절이 나설지 일단 주목이 되고요. 앞서 유로존의 8월 소비자 물가는 10년 내 최고치를 치솟았고 ECB 위원들 매파 발언도 잇따랐습니다. ECB가 조기 긴축으로 방향을 틀면 이달 21일에서 22일 예정된 연방 공개시장위원회 FOMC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지금 보시면 됩니다. 일단 FOMC 회의를 앞두고 일단 불안한 장을 이어갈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최대한 9월은 단타 매매를 자제를 하도록 하겠으며, 현재 대략적으로 FAS와 FAS ETF와 DIS, 디즈니를 매입한 상태입니다. 디즈니 같은 경우 어제 1.4%대 이상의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으나 0.4%로 상승 마감이 되었고요. FAS ETF 같은 경우는 0.7%대 하락이 나온 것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0.75%의 하락이 나왔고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이제 BNKU와 FAS ETF를 비교를 하면서 일단 BNKU는 좀 더 리스크가 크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BNKU 같은 경우는 지금 마이너스 2.95%의 하락이 나왔고 FAS는 마이너스 0.75%로 어느 정도 주가가 지금 방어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정확히 지금 제가 2차 매수를 진행했던 118.55불에 위치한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FAS ETF 같은 경우 RSI가 48.54, MACD가 1.97, CCI가 마이너스 89.83, MFI가 41.89, RMI가 57.7로 지금 CCI 기준으로 이 마이너스 100 이하로 하락이 되면 이런 우물 형태가 형성이 됩니다. 이런 우물 형태가 형성이 될 때 3차 매수를 진행할 예정이며 3차 매수 시점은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FAS ETF 4차 매수까지 완료된다라면 지금 4차 매수 완료 시점부터는 한 20% 상승 여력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SOXL FNG도 마찬가지로 지금 좋은 9월에 매수 타이밍이 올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SOXL ETF 같은 경우 이 21선 제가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21선 황금선 라인을 터치를 하고 지금 종가 기준으로는 좀 말아 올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이너스 3.89% 하락이 나왔습니다.
현재 RSI는 51.79, 여전히 약간은 높은 상태이고요. MACD는 1.04, CCI는 31.26, MFI는 52.34, RMI는 62.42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SOXL의 지금 매수 기준으로는 RSI가 40대에 위치하면서 이 CCI가 마이너스 100에 근접했을 때 분할 매수를 들어갈 예정이고요. 좀 더 FOMC 회의 등 관련 시장 상황을 봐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SOXL 최대로 빠진다면 121선까지 빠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44불대에서 40불까지 10%가량 빠질 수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SOX가 10%가량 상승 여력이 있다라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FNGU 보도록 하겠습니다. FNGU 지속적인 상승세를 마무리를 하고 어제 마이너스 3.54% 하락이 나왔고 40.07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RSI는 61.55, 70대에 근접을 했다가 꺾이는 모습이고요. MACD는 1.31, CCI는 113.02, MFI는 67.86, RMI는 71.8로 여전히 고점 시그널이라는 점. FNGU 같은 경우 매수하게 된다라면 36불대부터 매수를 하면 되지 않을까, 이 21선 라인에 분할 매수를 시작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전반적으로 보았을 때 일단 증시 자체에는 좀 불안한 심리가 많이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찌되었건 이제 9월장만 잘 버티면 10월, 11월, 12월 불장이 되지 않을까, 좀 더 상승하는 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전반적으로 S&P 500은 4,500에서 4,600선까지도 무난하게 도달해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10년물 국채금리를 보면 마이너스 2.56% 하락한 1.336%에 위치하고 있고, crude oil price 같은 경우는 현재 1.57% 상승이 나온 69.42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crude oil price도 마찬가지로 70불이 넘어선다, 과열이 된다라고 생각이 되면 지금 NRGD가 매수 타이밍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 NRGD를 매수할 타이밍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앞서서 유럽 지수 ETF 관련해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SPY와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FEZ가 있습니다. 이 FEZ는 유로스톡스 50을 추종하는 ETF로 비슷한 예로 든다면 미국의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SPY ETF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유로스톡스 50 유럽의 대표 우량기업 50개 종목으로 구성된 지수로 특이한 점은 유럽 국가 중에서도 유로존이 아닌 기업들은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해당 ETF는 국가별로 본다면 프랑스와 독일이 각각 36.65%를 차지하고 있고 지금 36.65%, 29.01%로 전체 구성의 50%를 차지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섹터별로 본다면 경기 민감주와 금융, 그리고 기술주와 산업재 top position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종목별로 보면 여기 top 15 holdings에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좀 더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종목별로 비중을 본다라면 반도체 기업으로 유명한 ASML 9.72%의 비중을 가지고 있고요. 현재 명품 브랜드 루이비통이 지금 5.4%, 린데그룹이 이제 독일의 린데그룹이 4.42%, 수소 관련해서도 린데 PLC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4.42% 지금 들어가 있고요. SAP가 이제 4.4%, 그 다음 이제 지멘스가 3.31%, 사노피가 3.22%, 토탈이 3.15%, 3.15% 이런 식으로 들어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 이제 리스크를 좀 더 줄이고 싶고 어느 정도 이제 포트의 변화를 주고 싶으신 분들은 FEZ ETF도 SPY처럼 어느 정도 이제 가져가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참고로 FEZ 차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47.79불에 위치하고 있고 지금 대략적으로 33.1불에서 어느 정도 많이 상승이 나왔다. 하지만 전고점 대비 전고점이 49.38불이기 때문에 일단은 하락이 나와 있는 상태이고, 이 변동성이 SPY처럼 한 배를 추종하기 때문에 그렇게 크지는 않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현재 골드만삭스와 모건스탠리가 어느 정도 태세 전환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 어찌되었건 시장 상황에 맞춰서 얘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맞다라고 생각이 되고, 저는 이렇게 골드만삭스나 모건스탠리에서 얘기하는 것보다는 큰 조정은 오지 않을까, 저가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장도 보면은 지금 현재 지수 자체로만 보면은 그렇게 크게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마이너스 0.2%, 지금 S&P 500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0.13%로 종가 기준으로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았다라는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결론적으로 9월, 10월, 9월달 잘 버티면 10월, 11월 큰 상승장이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